안녕하세요. 패션 디렉터 문군입니다. 이번 시간 주제는 타이밍의 중요성이라는 걸 가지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림 보시면 뭐 어디 그 계곡 같은데 이게 그 뭐죠? 어, 물고기들이 보통 상류를 거슬러서 올라가서 알을 낳고 하기 위해서 어딘가 올라가죠. 그래서 이렇게 막 야, 저기 어떻게 뛰어넘어서 올라가나 하는데도 막 뛰어 올라가는데 뭐 그런데 어떤 곰이 입을 딱 벌리고 앉아서 딱 뛰어오르는 물고기를 잡아먹는 그 순간인데 요, 요 타이밍이라는 거에 딱 적합한 아, 그림인 것 같아요. 뭐 사업적으로 비즈니스적으로 보면은 사실은 어떤 걸 열심히 준비하고 첫째 준비해서 시작해서 하더라도 사실 어떤 우리가 성공, 뭐 결과 좋은 결과 나오는 거는 어떤 또 타이밍이 맞아야 된다고 봐요. 그게 억지로도 안 되거든요. 그 결국 그 타이밍조차도 충분히 조사를 해서 아 이렇게 뭐 시대적인 어떤 사회적 흐름과 어떤 상황 뭐 이런 것들 다 감안해가지고 그게 이렇게 이렇게 될 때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타이밍을 생각하고 철저히 준비하면 어, 준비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뭐 그걸 했더라도 마찬가지로 어, 뭐 그런 경우 있죠. 뭐 운칠기삼 해가지고 뭐 운이 삼십, 칠십 퍼센트다 해가지고 어떤 성공한 사람들이 내가 뭐 잘해서가 아니라 어떤 운이 좋아서다 이런 얘기 하시는데, 그거는 어떤 큰 성공을 하시는 분들 보면은 어떤 상황이 어떤 어, 경제적인 상황이든 아니면 뭐 정치적이든 뭐 이런 어떤 상황이 그 사업을 하시는 분한테 되게 유리하게 작용, 환경이 작용이 돼서 음? 평소와 평소 별 차이 없는 어떤 일반적인 일반적으로 하는 정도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과가 되게 크게 좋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이제 어떤 타이밍이 맞은 거거든요. 그래서 타이밍이 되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저는 그래서 어, 어떤 흐름에 대해서 어떤 상황, 지금 현재 상황, 경쟁 상황이든 어떤 상황에 대한 파악과 분석을 좀 많이 하라고 한 편이에요. 그래야 이 상황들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앞으로 지금 먼 미래가 아니더라도 가까운 미래에는 어떻게 뭐 패션 같은 패션 산업이 어떻게 갈 것 같은지, 어떤 영향을 받을 것 같은지, 소비자들은 지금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 이런 흐름을 쭉 보면 아, 요 타이밍에 요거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어떤 걸 준비해야 되는지 이런 생각을 하고, 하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제가 모르고 있는 부분이면 공부를, 공부도 해야 되고, 어떤 뭐 사람이 필요하면 사람도 뽑아야 되고, 그렇죠? 뭐 그런 준비 사항을 미리미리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타이밍의 중요성은 어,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이 부분 생각을 하시면서 사업하실 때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